안녕하세요, 포포입니다. 설날맞이 패키지 뽑기를 해봤는데요. 과연 새해 복을 받았을 것인가? 같이 보러 가실래요? 이리 오세요. 후원 해줄 거죠? 오늘 설날 패키지로 전설 한번 노려보려고 합니다. 탈것 전설 도전 3기둥에서 거의 한 4번 정도 부러져서 아주 고통받고 있었는데요. 이번에 패키지랑 제전을 같이 하면 뽑기를 정말 많이 할 수 있더라고요. 또 이런 기회 놓칠 수 없죠. 탈 것으로 우선은 10개 정도만 뽑아볼게요. 혹시나 생뽑으로 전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. 만약 나오면 나머지는 형상 돌리게요. 네. 오! 처음부터 금색입니다. 아, 역시 희귀. 어? 아니, 금색이 2개? 이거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영웅이죠. 네. 아, 희귀네. 계속 쭉쭉 뽑아보겠습니다. 금색 동상은 많이 뜨는데 영웅은 안 나오네요. 5장만 더 뽑아볼게요. 역시 쉽지가 않네요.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제전을 받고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다시 5장 갑니다. 나도 모르게 한숨이. 안 나와. 안 나와. 망했어요. 어? 제전에서 8장이나 주네요? 제발 제발 전설 생뽑 한 개만 주세요. 제발! 이제부터 착한 일 많이 할게요. 남은 거 한 번에 갑니다. 와, 영웅! 드디어 저 여태까지 영웅 한 마리. 네, 군단장 전투 늑대 나왔고요. 아, 근데 왜 기쁘지가 않을까요? 아이고.
우선 확정 영웅 뽑기권이 있어가지고 영웅 한 마리를 뽑아놓고요. 네, 요거는 확정이죠. 영웅 희귀 뽑기권으로 영웅 하나라도 더 한번 노려봅시다. 4장 한 번에 갑니다. 네, 이건 무조건 금색이니까 4장 중에 과연 3, 2, 1. 아, 하나도 안 나왔어. 아, 아니야. 이거는 제물로 바친 걸로 칩시다. 제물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 제가 또 전설 영웅 뽑기권이 있잖아요. 여기서 전설이 나올지도. 가자! 제발 전설! 가자! 전설이에요! 와! 뭐야! 진짜 나왔어! 공룡 나왔어요. 감사합니다. 드디어! 드디어 새로운 전설 탈 것이 드디어! 와! 이 정도면은 벌써 패키지 성공인 것 같은데요? 아직 연성도 남아있습니다. 연성! 너만 믿는다. 쭉쭉 가볼게요. 희귀 연성이죠. 10장 넘는데 하나라도 영웅 나오겠지. 실패. 뭐야, 실패를 왜 이렇게 많이 해? 기둥 올라왔고 3기둥, 4기둥. 돌죠? 안 돌죠. 몇 장 안 남은 것 같은데? 실패, 실패. 뭐야, 끝났어. 영웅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일단은 연금석으로 영웅을 하나 확정으로 뽑아볼게요. 일단 요거 중복이 많으니까 하나를 확정을 하고, 지금 일단은 2기둥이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, 영웅이. 요거 3기둥! 잠깐만. 재물을 좀 받쳐볼까요? 재물 받치면서 타이밍을 한번 좀 볼게요. 이게 예전에는 재물이 다 필요 없다 이랬는데 하다 보니까 연성도 약간 타이밍이 있는지 재물을 바쳤을 때 실패를 이제 연속으로 많이 하면 잘 되는 것 같아요. 순간이 왔습니다. 드디어 4기둥이 올라갈 것인가? 지금이니? 지금이니? 갑니다! 자, 실패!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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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 그렇지!
그렇지, 돌았습니다. 돌았어요. 뭐 나왔지 근데? 마커스의 붉은 곰? 좋은 건가? 일단은 이거 영웅은 컬렉 한번 노려보려고 한번 돌려볼게요. 네, 어림없죠. 확정하고 이것도 뭐야? 아니, 나 포인트로 한번 돌려보려고 했는데 확정 누른 건가? 아, 나 바보 아니야. 아, 이거 아닌데 나 사슴 뽑아야 되는데. 아, 뭐야. 옵션 쓰레기. 이거 누가 써요? 이 곰탱이, 내가 곰탱인가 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